뭐가 들어왔네? <laughs> 자, 뭐가 들어왔어, 입안에. 아, 뭐 머리카락이 하나 들어왔네. 아, <laughs> 안녕하세요. 정다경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아, 어, 너무 춥죠, 여러분? 어, 이렇게 추운 날씨에 영동시장, 이렇게 전통, 영동 전통시장, 저 정다경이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네. 아, 막 콧물도 나고, 막 입에도 뭐도 들어가고, 정신이 하나도 없네요. <laughs> 자, 추운데 괜찮으세요? 네. 제가 춥지만 분위기 후끈후끈 한번 어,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네, 뭐라고요? 못 알아듣겠어요. <laughs> 최고예요? 감사합니다. 어이, 저기 빛이 있어서 모르겠는데 저기 뒤에까지 계시는 거예요, 지금? 오, 어, 저기는 또 홍일병 분들이시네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어, 이렇게 추운 날씨에 너무너무 고생이 많으세요. 네, 뭘 이렇게 주시는 거예요? 어머나! 어머나! 장갑을 또 이렇게 또 손 시려울까 지금 끼고 해도 돼요?
요거를 조금만, 이게 자꾸 가리시네. 예.
<laughs> 감사합니다. 제가 또 행사에서 이렇게 또 장갑 받아보고 또 장갑 이렇게 끼면은 예의가 아니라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괜찮아요? <laughs> 손이 따뜻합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아, 네, <laughs> 감사합니다. 어, 네. 영국 분들은 우시는 것 같은데 아닌가요? 콧물을 이렇게 콧물 나서 그러신 건가? <laughs> 그러셨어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어, 이렇게 또, 네, 안녕하세요. 네, 그래도 이거 어디서 받으셨어요? 이거? 이런 거? 만드신 거예요? <laughs> 그러신 거예요? <laughs> 네, 저 이거 다경사랑 저희 팬클럽 있거든요. 많이 많이 들어와서 네, <laughs> 가입 많이 해주세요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아, 요즘에서 뭐가 나오던데. <laughs> 요즘에서 앵콜이 나와야 되는데 장갑 벗고 본격적으로 이거는 잘 보관해주세요. 네, 뭐라고요? 잘 안 들려요. 앵콜 원하세요? 아, 또 이렇게 원하시니까 또 그냥 갈 수가 없죠. <laughs> 네. 네, 앵콜곡으로 이게 마지막 곡인가요? 네, 맞대요. 음, 어떡해. 네, 뭐라고요? 계속 부르래요. 돈을 더 주셔요. <laughs> 장난이고요. 뒤에 언니가 또 기다리고 있으니까 제가 또 시간을 지체하면은 언니가 더 추우실 것 같아서 또 많은 분들이 또 추우실 것 같아서 다음에 또 불러주시면은 기꺼이 또 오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아이고, 이디엠 편곡 버전이 나올 줄 알았는데 아주 심심한 노래가 나왔네요. <laughs> 죄송합니다. 어머나, 감사합니다. 네, 아이고, 네. 다음에 꼭 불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 감기 조심하세요. 아시겠죠? 네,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 다시 한번 정다경 씨에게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
아하.